오늘은 팔복 세 번째 온유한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온유하다는 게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마냥 착하다라는 뜻일까요? 약간 무능하게 비칠 만큼 자기 주장이 없다 이런 뜻일까요? 부당한 대우에도 불평 없이 견디어낸다라는 의미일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고자 하시는 온유함, 그 온유함은 무엇인가? 17세기 영국 청교도 신학자이면서 설교가였던 토마스 왓슨은 이 온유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온유함이란 첫째로 하나님에 대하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섭리에 불평하지 않고 묵묵히 따르는 것이며, 사람의 둘째로 인간의 사람에 대해서는 박해를 참는 것, 박해자들을 용서하는 것, 선으로 악을 이기는 일이다. 이렇게 온유함을 정의하기도 했습니다. 온유함은 마냥 착한 것도 아니고 또 마냥 불의 부당함에 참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의 불의함과 부당함을 선하게 극복하는 것이 온유함이고요. 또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는 것, 하나님께서 옳다라고 여기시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이익이나 명성을 포기하고 자신을 희생하는 믿음이 온유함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예수님은 땅을 기업으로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누구에게 배우라고요? 내게 배우라 말씀하셨는데요. 예수님은 몸소 보여주신 온유함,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신 온유함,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떤 자가 온유한 자인가를 한번 잠시 생각해 보면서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많이 피곤하시죠? 예. <laughs> 자, 기지개 한번 펴고, <laughs> 자, 기지개 한번 펴십시오. 예. 여러분이 졸릴 때 얼마나 피곤하면 조실까 하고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게 온유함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 잠을 깨울까 해서 기지개 한번 펴게 하는 게 온유함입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은 제가 앉아서 찬양하는데도요, 저도 좀 나른해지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성도들도 얼마나 피곤할까 이 생각이 듭니다. 자, 길지 않습니다. 예, 지난주보다는 한 장이 짧습니다. 예, 그래서 마가복음 3장에 보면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치신 그 예수님께 시비를 거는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탄식하며 노하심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 3장 4절 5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왜 예수님은 탄식하시고 진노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온유함을 소유하신 예수님은 진리를 왜곡하는 자들의 그 마음의 완악함을 참으실 수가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행하기 위해 존재하는 날이고, 안식일은 생명을 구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섬기는 날인데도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것은 마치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율법을 어기는 죄를 범하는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의 무지함과 완악함에 탄식하시고 진노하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진노는 온유함의 결과였습니다. 마가복음 7장 13절 14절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마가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사람들을 참으실 수 없으셔서 너희들은 하나님을 헛되게 경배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제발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라고 거의 진노에 가까운 책망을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이 흥분하셨나 하면 모세 율법은 부모를 공경하라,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도 당시의 유대인들은 어땠다는 겁니까? 고르반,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말하기만 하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함으로 율법의 참된 진리를 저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온유함을 소유하신 예수님은 그런 자들을 용서하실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뜻, 진리를 위해 물러설 줄 모르는 용기, 진리를 위해 전통을 기꺼이 깨는 그런 용기가, 담대함이 온유함입니다. 진리를 위해 싸우는 것이 온유함인 것입니다. 또 마가복음 11장 15절에서 17절에도 소위 거룩한 분노라고 알려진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15절에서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어쩌면 이 성전 청결 사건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는 결정적 계기의 시초가 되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 서기관, 제사장들, 장로들, 그들이 장악하고 있는 이 성전을 예수님이 정화한다라는 것은 자신들의 모든 기득권을 빼앗기게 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니 이들은 절대로 예수님의 그 행위를 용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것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죽여야만 했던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은 성전 청결 사건이 자신이 십자가를 지게 되는 직접적인 이유가 될 것을 아셨지만 분노하셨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예수님 자신을 위하여 분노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피해가 올지라도 하나님을 위하여 분노하셨기에 우리는 그 예수님의 분노를 거룩한 분노라고 말하고요. 그 분노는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선으로 악을 이기기 위한 분노였기에 예수님의 온유함의 또 다른 모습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구에게 공이 돌아가는가를 상관하지 않고 사람은 좋은 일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자기를 위해서 노력했던 일이 다른 사람의 손에서 번창하고 자기가 뿌린 씨를 다른 사람이 거두는 것을 기꺼이 볼 수 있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다. 온유함은 예수님처럼 자기의 욕심을 버릴 때 나오는 행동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또 자기를 희생하는 행동, 자기를 이기면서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행동이기에 온유함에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유하다는 것만으로도 그것은요, 복이고 굉장한 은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온유한 사람이 무엇을 차지한다고요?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실제적으로 땅을 차지한다 한들 얼마나 많은 땅을 차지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온유한 자로 인정받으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현세의 것을 채워주시는 복도 받을 뿐 아니라 어디를 가든지 환영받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 어디에나 설 자리가 있는 사람, 그런 의미에서 관계적인 면에서 온 땅을 차지하는 축복도 누리게 됩니다. 세상적으로 정말 성공했다는 사람인데 어느 누구도 반기지 않는 사람, 어디에도 갈 수 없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반면에 누구라도 반기는 사람, 누구라도 인정하는 사람은 온 땅을 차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는 복도 누리게 됩니다. 온유한 자가 바로 이런 복을 누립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온유한 자 되셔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섭리 앞에 불평하지 않고 인정하는 자, 그러면서도 나를 핍박하는 자에 대해서는, 사람에 대해서는 늘 선으로 악을 이기려고 하는 그런 온유한 자, 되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기업으로 받는 축복 온전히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